네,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이 기념물로 삼은 만나에 대한 이야기, 만나가 어떤 기념을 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31절에 보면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만나라는 게 뭐라고 했죠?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말을 만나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얘기하는 것은 잘 보기 힘든 내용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내용 자체가, 그 시 자체가 평상시에 보아 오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이것을 얘기하고 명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가시같이 희고, 가시가 뭐냐면 찾아보니까 미나리과의 고수풀의 씨, 이러니까 뭐 모르겠죠. 저도 <laughs> 고수풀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뭐 알고 있는 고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색깔은 흰색, 성경에는 희라고 써 있지만 옅은 노란색이고 크기는 이 겨자씨만한, 그러니까 아주 조그만한 이런 것들이 이 광야들에 이렇게 널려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대에는 이 과자를 만들 때에 꿀을 섞어가지고 튀겼다라고 하는 거니까 아마 뭐 그 당시에 뭐 먹는 맛으로는 그들도 조금은 익숙한 맛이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32절에 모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한 오멜에 채워서, 그때 오멜이 뭐였죠? 원래 오멜은 단위를 얘기했죠. 단위를 얘기했지만 여기서는 뭐 항아리 같은 것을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멜을 채워서, 그러니까 항아리 같은 데에 이 만나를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들에 대해서 명령하였고, 이 명령은 곧바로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뒤에 보면 너희가 이 증거궤라고 하는 법궤라고 하는 것들, 여호와 앞에 두라라고 하는 것들은 결국 뭐죠? 성막, 다른 말로 성전, 다른 말로 성소, 다른 말로 그것들 안에서 이 언약궤 같은 것이 있어야지만 하나님 앞에 둘 수 있는 것이지, 이거를 구름 기둥 앞에 둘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은 이것을 이 오늘 이 출애굽기 16장에서 명령하고 있지만 이 명령이 곧바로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성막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제작을 이 시내산에서 말씀하시고 그것들을 실제로 제작한 이후, 그 이후에 이 하나님의 명령이, 오늘의 명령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32절에 보면 이는 왜 그러냐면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 하셨다 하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먹인 양식이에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하나님께서 먹이셨던 것이 뭐라고요? 만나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기억하라고 기념하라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후손들은 위기를 계속 맞이하게 될 거라고요. 그렇죠? 그럴 때에 어떤 것을 기억하면 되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도 너희를 먹이셨다. 먹을 것이 없는, 또한 물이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은 너희에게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고 고기도 공급해 주시고 물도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은혜라고 하는 것이 과거의 얘기가 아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이 너희에게 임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은혜는 현재다. 은혜는 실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이 오멜에다가 이 만나를 담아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것들, 그것을 너희가 보면서 기억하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신앙교육을 하기 위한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너희의 조상들에게 이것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들, 결국 너희가 바라야 될 것은 뭐냐면 너희가 지금 광야에 있던지 너희가 지금 가나안에 있던지 너희가 어디에 있던지 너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너희를 공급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에게 들어와 있는 이 통장이라든지 너희에게 들어와 있는 이 월급이라든지 이게 너희를 구원해주고 너희를 공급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공급해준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럴 때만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럴 때만이 너희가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만나를 이 오멜이라고 하는 항아리한 곳에서 너희들이 항상 기념하고 기억하라고 하시는 두 번째 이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때에 33절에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까 말씀드렸죠. 여호와 앞에 두어. 여기는 여호와 앞이라고 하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거하시는 유일한 곳은 구약시대 때는 어디였냐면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법궤, 조금 넓게 보면 뭐죠? 지성소, 조금 넓게 보면 하나님의 성소, 조금 넓게 보면 하나님의 성막이 뭐죠? 하나님이 구약시대에는 유일하게 거하는 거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앞에 두어라고 하는 말은 결국 뭐냐면 증거궤 앞에 두어, 다른 말로 언약궤 앞에 두어, 다른 말로 법궤 앞에 두어 보관하라고 하는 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법궤 안에 너희가 보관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가 뭐죠? 십계명을 기록한 두 돌판. 두 번째는 뭐죠? 아론의 쌍난 지팡이. 세 번째는 뭐죠? 이 오멜 항아리에 담은 한 오멜의 만나. 이 세 가지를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아론의 쌍난 지팡이처럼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해야 되고, 또한 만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대대의 그들의 이스라엘 자손들의 기념물로 삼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34절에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증거판이 뭐라고 했죠? 십계명이 쓰여져 있는 두 돌판이 바로 이 증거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통해서 그것들이 이 언약궤 안에 보관되어 있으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35절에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그러면 사람이 사는 땅은 어딜까요? 가나안 땅이죠. 광야는 사람이 살 수 있는 땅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말씀하시냐면 사람이 사는 땅까지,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뭐라고요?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더니. 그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년 동안 이 만나를 먹이게 했을까요? 살펴보면 이 하나님은 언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기 시작했을까요? 그들이 출애굽한 게 바로 아빕월 첫째 날 15일 날 출애굽하게 되죠. 14일이 유월절이었기 때문에 15절에 출애굽해서 딱 언제요? 한 달 후에 그때부터 만나가 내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41년째 되는 유월절 직후 1월 15일경이니까 정확히 따지면 39년 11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공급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가나안 땅 접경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에 어디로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이 요단강이라고 하는 동편에서부터 서편으로 들어가는, 가나안 땅은 요단강의 서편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서편 동편에서부터 들어가는, 여기서 이 가나안 땅 접경이라고 하는 것은 요단 동편, 정확히 얘기하면 요단강을 얘기하겠죠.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맞죠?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하나님은 그까지 만나를 먹이시고 그때가 돼서야 비로소 딱 끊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36절에 오멜은 10분의 1 에바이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10분의 1 에바는 오멜이 양이 얼마큼 됐다고 얘기했죠? 실제로 양은 2.3리터. 그러면 한 오멜이 10분의 1 에바기 때문에 1 에바는 23리터 정도에 되는 이 크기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 오늘 이 정도까지의 말씀 나누면서 결론적인 말씀 한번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결국 뭘 얘기하고 있는 거죠? 기념하라. 기념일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저도 이제 목회를 하면서 저는 담임 목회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념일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우리가 기념일이라고 하는 것들은 다른 말로 뭐죠? 절기잖아요. 절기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우리 담당 부서가 있긴 하였지만 아이들을 가리키는 것도 있었지만 그것들은 간단간단하게 넘어갔지 막 그 절기에 대해서 엄청나게 가리키고 이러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담임 목사가 되고 이제 보면서 절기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계속 오면서 그것들을 이렇게 묵상하고 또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이 오늘 말씀을 또 준비하면서 이 절기에 대한, 기념일에 대한, 기념물에 대한 생각들을 조금 더 넓히게 되었습니다. 기념물이라고 하는 것들을 아까 말씀드렸더니 뭐라고요? 기념물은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라고 하는 것들은 화석화돼요. 과거화돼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풀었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기적들을 여러분들의 인생에 주셨어요. 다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 그때 여러분들이 힘들었을 때, 여러분들의 삶 안에서 정말 문제가 있었을 때 그것들을 가지고 붙들어 가지고 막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응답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셨는데, 그것들 중에 정말로 큰 덩어리, 내가 봤을 때에 내 인생에 정말 좌지우지될 것들까지만 정도만 기억하지 세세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다 기억하지 못한다고요. 결국 뭐냐면 은혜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은혜는 계속 화석화되고 은혜는 계속 과거화되고 은혜는 계속 사라지는 것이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기념이라고 하는 건 뭐죠? 그것을 내가 기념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그것을 기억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 과거의 은혜가 지금 나에게 현재화되는 거예요. 실제화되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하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과거에 지금에 있는 문제보다 훨씬 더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응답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내가 기억하고 있고 그걸 내가 지금 마음속에 기념하고 있다고 하면 어떻게 되죠? 내가 기도할 때에 걱정하고 두려움하고 의심하면서 기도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 잊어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뭐 어떤 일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면 그것이 마치 처음 우리에게 나타난 문제와 어려움처럼 기도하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정말로 신뢰하고 하나님이 내 문제에 지금보다 더 어려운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한다면 지금 문제도 하나님은 당연하게 해결해 주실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들을 다 잊어버렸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마치 이것들이 나에게 이루어지지 않을 것처럼 붙들며 기도하는 모습이 생긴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념한다라고 하는 것들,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았던 것들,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셨다는 것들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주셨고 그들에게 보이게끔 두 돌판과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그리고 항아리 속에 있는 한 오멜의 만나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안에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거예요. 무슨 역사하심이 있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만나를 주실 때에 만나의 유통기한은 당일이었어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죠? 여섯째 날에는 그 기적이, 그 유통기한이 그것을 날거든 그것이 조리한 거든 하루가 늘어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이 항아리에 담은 만나는 어떻게 되죠? 이거는 영원토록 썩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있는 성전의 법궤에다가 썩은 만나를 넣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냄새나는 벌레 먹은 만나를 넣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똑같은 만나를 할지라도 하나님이 어떻게 쓰시느냐에 따라서 그것들이 유통기한이 하루가 될 수 있고 유통기한이 이틀이 될 수 있고 유통기한이 영원히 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하는 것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유추할 수 있음을 깨달아 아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항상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지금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때도 내 기도를 들어주셨고 그때도 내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그때도 나와 함께 하셨고 그때도 나에게 공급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는 그 문제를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돌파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